어, 지금 또 하나 주목할 것은 이더리움에 뭉칫돈이 들어오고 있다. 예, 바이낸스 코인에서는 돈이 빠지고 이더리움에는 뭉치가 들어오고 있고, 그래서 바이낸스에 대한 인기가 예, 끝, 끝났냐? 바이낸스 코인도 많이 올라왔습니다. 예, 지금 거의 뭐 비트코인 수준으로 지금 바이낸스 예, 비엔비 코인 가격 움직임을 여기 한번 보시게 되면 예, 비엔비도 어, 일 개월 뭐, 예, 그 다음에 일 년, 일 년 움직임 보게 되면 나쁜 흐름은 아니거든요. 연초 수준까지는 올라오진 못했지만, 예, 지금 바이낸스, 예, 그러나, 예, 이더, 이더 쪽으로, 예, 이더 쪽으로 지금 바이낸스는 빠지고 이더가, 이더 쪽에 뭉치로 돈이 들어온다. 또 여기 보게 되면 빅디지털, 빅디지털 십만 이더 매수로 재무전략 변경. 그러니까 뭐, 어,